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쓰는 단기낙폭 보조지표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필요하신 분들, 자신이 주식이 정말 절실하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<clears throat> 판매하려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이 지표는 뭐 어떻게 만들어졌냐, 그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뭐 일단 대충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 보이시죠, 이거? 이거 뜨고 난 뒤에 뭐 올라간다. 뭐 그런 겁니다. 쉽게 말해서 단기 낙폭, 뭐 약세 보조지표 뭐 그런 겁니다. 예. 일단 뭐 다른 보조지표 지금 한 개는 안 깔려 있죠. 제가 지금 그냥 이 지표 한 개, 한 개로 매매를 할 수 있다. 그런 장점이 있고, 자신이 뭐 차트를 볼 줄 모르겠다, 뭐 아니면 공부를 해도 손실만 난다, <clears throat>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올려봅니다. 그리고 뭐 성과 검증 한번 해봐야겠죠. 사조산업 여기 한번 떴었죠. 뭐 대충 요 중간에서 샀다고 쳐도 4% 정도 먹었고, 여기 일진홀딩스, 뭐 일진홀딩스도 뭐 요 고점에서 샀다 칩시다. 예, 20%네요. 대현은 두 번 떴죠. 여기서 한번 뜨고 여기서 한번 뜨고, 뭐 샀으면 중간 평단가 여기쯤 되겠죠. 그래도 수익입니다. 한국카본도 두 번 떴었었네요. 이거는 좀 많이 먹었죠. 중간에서 샀다 칠게요. 그냥 이건 뭐 14%랑 9%. 뭐 제가 사기치는 것도 아니고 성과 검증으로 지금 보는 거니까 뭐 아무 종목 지금 찍고 있거든요. 16%, 뭐 4%, 대정미생물, 이것도 뭐 중간에서 샀다 칩시다. 7%. 자, 이것도 뭐 중간 위에서 샀다 칩시다. 3%. 한미글로벌, 자, 13%. 오디텍도 떴었네요. 그냥 줄 안 끌게요. 예. 형제 엘리트도 떴었고, 후성도 약간 수익 주고 빠졌네요, 이건. JNK 글로벌, 제너셈도 뜨고 난 다음 날에 한번 튀었죠. 야, 드림 CIS 대박이네요. 예, 70%. 야, 씨. 슈프리마, 예, 에이스토리, 뭐야 이거, 에이스토리, 휴온스, 펜텍, 신시웨이, 효성첨단소재, 핌스, 일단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고, 구매는 어떻게 하냐? 아, 그걸 설명 안 했네. pdf 일단은 자료로 지금 보내드릴 거고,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 페이지는 한 13페이지, 14페이지였나? 그 정도 될 겁니다. 그냥 진짜 다 뺄 건 빼고, 어떻게 매매하는지, 손절, 타점은, 어, 뭐지? 물타기 타점은 어떻게 되는지, 그런 것들 상세하게 적어놨으니까, 일단 구매 방법은 제가 유튜브에 설명란에 오픈 채팅 링크 한 개 남겨놓을 텐데, 거기서 들어오신 분들은 특별히 들어오셔서 유튜브 보고 들어왔다, 그렇게 말을 하면 그런 분들에게는 이거 45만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이거 제가 다른 것도 올렸는데 이거는 거의 60만원에 제가 올려놨거든요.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45만원 제가 드리겠습니다. 와서 또 장난치는 분들 <clears throat> 좀 하지 마세요. 그런 거. 와서 그냥 종목만 물어보고 도망가는 사람들 꽤 있더라고요. 일단은 유튜브 보고 오셨으면 유튜브 보고 들어왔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. 설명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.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녹화 중단해 보도록 할게요.